안녕하세요. 유튜브 댓글 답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다하정님, 대학 졸업반이시고요. 해외로 공부를 더 하러 갈지 불분명하고 취업이 도움이 되고 싶다, 이렇게 하셨거든요. 취업은 제너럴을 뭐 봐도 되는데 취업을 막바로 하는 케이스가 정말 어려워요. 전공에 따라서 뭐 간호학과라든가 이런 경우는 가능한데 막바로 해외 취업이 돼서 해외에서 일하는 건 우리나라 학력으로 조금 많이 힘들죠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경력을 해외에서 인정을 잘 안 해줘요, 실질적으로. 그래서 어학연수를 많이 하러 가시는데 어학연수는 취업 준비는 우리나라 취업 준비는 될 수 있지만은 실제로 해외 취업의 준비는 가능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이때 뭘 하면 좋냐면 이거는 지금 뭐 아카데믹이다 제너럴이다 고민보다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Student 그 study work visa라고 있어요. 그 나라에서 대학을 나오면은 그죠? 1년에서 2년 정도 뭐냐면 취업 비자를 주는 거죠. 그러면 거기서 일을 하면 되는데 어학연수 갈 바에는 영국이나 뉴질랜드는 1년밖에 안 되니까 거기 가서 1년 동안 석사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워크비자가 2년 나오면 일하기가 정말 좋고요. 워크비자로 경력을 쌓으면은 뭐가 돼요? 두 번째 직장 구하기가 어려워요. 아, 쉬워지죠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직장, 세 번째 직장이 좋아지면 한국 들어올 때 훨씬 더 유리해질 수 있는 거죠. 나이는 있고 뭘 하더라도 경력직, 해외 경력직을 되게 우대하는 나라가 우리나라거든요. 그래서 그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제가 봐서 취업 준비도 할 수 있고 막 갈팡질팡 하는데 요런 생각 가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고요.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그죠? 2년을 주죠. 근데 학교가 별로다 그러면 요번에 영국이 열렸어요. 그냥 2년. 너무 좋죠. 이거 2년. 그럼 2년 경력 가질 수 있고요. 뉴질랜드도 이렇게 가질 수 있는데 뉴질랜드는 장점이 뭐 대학 졸업반이시니까 자녀분이 없는데 뉴질랜드는 이런 분이 가시면 좋죠. 자녀가 있으신 분. 자녀가 뭐 한두 명이면 공립학교 보내면 그죠? 아유, 뭐 내 학비로 공립학교를 애를 둘을 보낸다. 대박이에요. <laughs> 자, 어쨌든 뉴질랜드 UK가 열려 있고요. 네덜란드는 1년인가 그래요. 근데 저는 이 1년 권하고 싶지 않은 게 그죠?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그죠? 아, 이게 왜 그러냐면 1년이잖아요. 취업하고 뭐 인터뷰 보고 뭐 이렇게 하다 보고 어영부영 하다 보면 1년 미만의 경력을 갖기 쉽거든요. 그런데 꽉 찬 2년짜리들 너무너무 경력으로 좋아요. 1년 미만이거나 1년 가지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기간상으로 봤을 때는 2년짜리가 있는 나라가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학비는 거의 비슷비슷해서 영국이 좋은 학교는 좀 비싼데 낮은 학교는 좀 싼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석사를 가는 거.
제가 뭐 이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어학연수 간다, 어학연수 기간이 1년 정도 된다 그러면 전 다 석사 권했어요. 그래서 석사를 하고 나왔더니 한국 와서 뭐 직업도 잘 찾고 뭐 이렇게 되신 케이스들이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academic general 고민하는데 약간 플랜을 조금 다시 짜는 것도 좋을 것 중에 하나인데, 석사를 가면 academic, general 취업이 되면은 general, work visa 받는 데는 나중에 이렇게 대학 졸업한 다음에 work visa가 취업 비자가 뭐 6.0이 영국이 6.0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써먹으면 되는 것 중에 하나죠. 지금 뉴질랜드가 6.5로 올란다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뉴질랜드 대란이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, 그쵸? 그래서 work visa 받는 게 요런 게 필요한데 요거는 다 general로 받으셔도 되거든요. 근데 1년 공부하고 석사 가고 막 그렇게 되면 이거 뭐 너무 쉽죠. 너무 쉬운 거죠. 예. 자, 그러니까 요것도 생각해 놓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다하장님, 전혀 다른 걸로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요. 아, 그냥 답변하는 것보다 아이디어 조금 이렇게 넓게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요. 전 어학연수 3개월이면 충분하다고 보거든요. 아, 실제적으로 저는 1년 9개월이나 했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정말로 길게, 제 인생 중에 가장 아까운 시간이 이 어학연수 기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3개월 충분하다. 안 해도 된다. 막바로 석사 가면 이런 생각 가진 사람이니까요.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다하장님 파이팅 하시고요. 아, 좋은 결과, 좋은 선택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